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장마 직전에 심은 식물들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총 13가지 식물들을 심었는데요. 별 목련나무부터 시작해볼게요.
이 나무를 제가 피트 아우돌프 인스타그램에 3월달쯤에 보고 구매를 하고 심었었어요. 그런데 너무 일찍 심어서 그런지 제가 너무 물을 많이 줘서 그런 건지 나무가 죽었더라고요. 잎을 내지 못했어요. 조금 더 해가 하루 종일 드는 곳에 다시 심어주었거든요. 그리고 이 나무가 가격이 괜찮아요. <laughs> 2만원대여가지고 좀 부담 없이 새로 사서 드렸는데, 나무는 아주 진 분홍색 면과 앞면은 하얀색인 꽃을 내요. 그리고 나무 자체가 큰 나무가 아니고 작은 나무이고 속성수가 아니에요. 그래서 좀 천천히 자라면서 꽃도 크게 내주는 나무이기도 하고 관목으로도 키울 수 있는 나무여서 저희 정원처럼 좀 작은 규모의 정원에 정말 추천할 수 있는 나무인 것 같아요. 지금 현재 심어놓은 곳이 서부해당화 옆이어서 봄에 서부해당화 피고 별목련이 피고 하면은 저는 아마 너무 기뻐서 기절해버릴지도 몰라요. <laughs> 이 나무 밑에는 감둥사초랑 그 다음에 에키네시아, 저희 동네 꽃집에 갔더니 에키네시아 애플그린이라는 신품종은 아니겠지만 저는 이제 처음 봐가지고 한번 심어봤는데 꽃잎이 하얀색인데 약간 아오리 사과 같이 연두빛을 띠는 꽃이에요. 그래서 너무 궁금해서 하나 심어보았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드린 식물은 야생화인데 크레옵시스 문빔이라는 식물입니다. 크레옵시스 문빔은 국화과 식물이에요. 굉장히 건조에 강하고 강인한 식물이라고 하더라고요. 잎은 코스모스처럼 솔잎 모양으로 막 나있고 꽃은 아주 샛노란 꽃으로 나왔다가 그 다음에 점점점 파스텔 톤으로 시간이 지나면서 약간 옅어지는 소녀스러운 야생화인 것 같아요. 꽃을 6월에서 10월까지도 핀다고 하더라고요. deadheading을 꾸준히 해주면 9월을 넘어서서 10월까지도 꽃을 내준다고 해서 굉장히 효자 식물일 것 같아요.
저희 지금 심은 자리가 큰꽁이 비름 바로 옆이어서 요번에 그 자리에 문빔을 꼭 심어보고 싶어서 한번 심어봤거든요.
큰꽁의 비름은 이파리가 굉장히 크고 그 다음에 좀 두껍고 느낌이 있어요. 꽃도 그 위에 이렇게 구름처럼 뭉게뭉게 붉은 꽃이 피잖아요. 반면에 크레옵시스 문빔은 이파리도 굉장히 하늘하늘거리는 이파리예요. 꽃도 듬직듬직하게 나는 꽃이 아니라 하나씩 이렇게 소녀스럽게 나는 꽃이라서 둘이 굉장히 대비가 되면서 같이 있을 때 조화를 이루더라고요.
다음 식물들은 대림원의 종류 식물들입니다.
대림원에서 남천 세 종류랑 엘더베리 나무 하나랑 그 다음에 안개나무를 보내주셨어요. 자, 이제 해가 졌기 때문에 한번 심어보겠습니다. 이쪽에 두 가지, 이거는 왜성남천 트와일라잇이고 <laughs> Lemon and Lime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왜성남천 옵세시드입니다. 옵세시드. 이 세 종류 모두 70cm까지 크고 너비는 60cm까지 큰다고 해요. 일본에서 온 좀 작은 종류의 남천이에요. 옆에 색감이 약간 붉은 기운이 있어서 안개나무랑 그 다음에 저 뒤쪽에 파니큐움들이 나중에 가을이 되면서 조금 붉어지거든요. 그래서 얘는 이쪽에 좀 더 어울릴 것 같아서 여기다 심고, 엘더베리는 엘더베리 블랙 레이스라는 나무인데 잎이 이렇게 생겼어요. 얘네는 키가 나중에 3m까지 큰다고 해요. 그리고 너비도 2.5m 정도 되는 굉장히 커지는 나무예요. 그래서 얘는 아주 가장자리에다가 심어줄 예정이에요. 이렇게 보시면 저 뒤쪽으로 이제 엘더베리가 자라는 걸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쪽에 보시면 안개나무가 저희는 3개가 있었는데 하나 더 보내주셔가지고 요 틈 사이에 요쪽에 하나 심어보겠습니다. 그래서 이 안개나무 구름이 더 커졌죠? 아랭아, 아랭아. 이 남천 색깔이 참 예쁘네요. 약간 와인색을 띠는 남천이에요.
아주 잘 심겼죠? 아주 멋있습니다. 서비스. 호스타를 주문했습니다, 이번에. 이렇게 두 개가 프란시고, 요거 연한 형광 연두색, 이게 스테인드 글라스입니다. 모두 호스타 종류고, 그 다음에 얘는 매화헐떡이, 티아렐라 매화헐떡인데 여기 패장초 옆에 벌써 하나 심겨져 있고요. 봄에 꽃 피는 거라서 지금은 꽃이 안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층꽃은 서비스로 주셨어요. 비가 엄청 와서 비를 많이 맞았는데도 생각보다 그렇게 쓰러지진 않았어요. 물론 요거, 지주대를 우리가 다 해줘서, 근데 키가 큰 냉초 같은 거는 어쩔 수 없이 좀 쓰러짐이 있어요. 에메랄드 그린 밑에 이 호스타들 심어줄 건데 에메랄드 그린 가지들을 조금 잘라줘야 되거든요. 요 가위 저희가 최근에 구매한 건데 펠코 가위입니다. 펠코 가위. 요거 사용해서 뿌리를 좀 잘라준 다음에 호스타 한번 심어볼게요. 이쪽 에메랄드 그린 밑에다 한번 정리를 해서 심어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심은 식물은 방풍나물입니다. 흔히 식방풍이라고 하는 나물인 것 같은데 보통 채소로 먹으려고 키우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갔던 꽃집에서는 이거를 많이 키우셔서 꽃으로 보게끔 키우셨더라고요. 너무 꽃이 예쁘고 산형으로 우산처럼 생긴 꽃들이 나는 식물이라서 아미초, 레이스 플라워 꽃이랑도 굉장히 비슷해요. 대신에 차이점이 뭐냐면 이 방풍나무는 대가 엄청나게 튼튼합니다. 보통 식방풍으로 키우는 나물은 이렇게 대를 두껍게 키우는 것 같지가 않아요. 하지만 얘는 그냥 꽃 보려고 야생화 밭에 심어둘 거라서 이렇게 키울 예정입니다. 아무리 비가 와도 절대 쓰러지지 않을 야생화 꽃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장마 전에 저는 13가지 식물들을 모두 심었습니다. 중간중간에 짬날 때마다 심는 거라서 영상이 조금 정신없었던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 모두 장마 기간 동안 큰 사고 없이 건강하시고 꽃들 잘 지켜내시기 바랍니다. 그럼 저는 다른 영상으로 또 찾아올게요. 안녕!
어? 호박뿌리 방풍한테 갔어. 마음에 드나 봐. 막 냉초에 갔다가 방풍에 갔다가.
이제 뷔페식.
지금 뷔페식인가 봐. 끝났어, 쟤.
유키폴리움보다
유키폴리움이랑 좀 다르지?